정말 훈련을 받고 싶은데 어, 그 기간 동안에 경제적인 상황들이 어렵다 보니까 어, 상담부터 사후관리까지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저도 취업성공패키지 참여를 통해서 직업상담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알게 됐고, 예, 거기서 직업훈련을 받고 자격증 취득해서 예, 이 자리까지 오게 된 케이스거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취업성공패키지 성공 사례라고 <laughs> 할 수 있죠. 일단은 이제 참여하시는 분들이 어, 상담부터 사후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어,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일단 취업성공패키지 참여했을 때는 아니 이런, 이런 좋은 제도가 있었어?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. 또 제가 직접 이제 직업 상담사로서 취업성공 패키지를 하게 됐을 때는 참여자들이 훈련을 진행하기 전에 저희한테 꼭 물어보는 게 혹시 훈련받는 기간 동안에 일해도 되나요? 정말 훈련을 받고 싶은데 어, 그 기간 동안에 경제적인 상황들이 어렵다 보니까 원하시는 훈련을 중간에 포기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고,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에 청년층들에게 구직 촉진수당이라는 거를 한시적으로 지급했던 것들을 경험을 해봤을 때 이게 과연 좋은 제도일까라는 의심을 사실은 많이 했는데 일 년 정도 시행을 하고 나니까 참여자들의 만족도도 높고 금전적인 부분이 들어가다 보니까 상담사와 참여자 간의 좀 신뢰 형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구직 과는 상관없이 수당만을 바라고 오시는 건 아닌가, 그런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구직 활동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들이 반드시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 훈련들이 워낙 전문화되다 보니까 좀 장기화되는 경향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일을 할 수 있는 여건들이 아닌데 생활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저 이 훈련을 받고 싶지만 받을 수가 아, 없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분들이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뭔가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신다면 그분들이 그리고 원하시는 직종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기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.